안녕하세요. 삶의 지혜를 나누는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생의 가장 빛나는 시기, 하지만 동시에 가장 많은 고민과 선택의 기로에 놓이는 스물두 살. 만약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갈 수 있다면 당신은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평생을 하나님의 종으로 헌신하며 살아온 한 노년의 목사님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젊은이들에게 전하는 여섯 가지 진심 어린 조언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를 회상하는 것을 넘어 우리 각자의 삶을 어떻게 더 의미 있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만들어갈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되며 이 귀한 지혜의 말씀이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해지는 소중한 통로가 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주님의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가정과 삶 속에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평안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자, 그럼 이제 스물두 살의 당신에게 전하는 여섯 가지 인생의 지혜, 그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만약 제가 스물두 살로 돌아간다면 저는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세상 그 어떤 곳이든 기꺼이 나아가고 모든 도전을 감수할 줄 아는 뜨거운 믿음을 가진 여성과 결혼할 것입니다. 사실 저는 이미 그런 여인을 만나 결혼했습니다. 제 아내, 노엘 헨리입니다. 제가 스무 살 때 그녀를 처음 만났고 만난 지 삼 주 만에 저는 이미 그녀와 결혼을 꿈꿀 정도로 깊은 사랑에 빠졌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나를 아프리카 선교사로 부르신다면 당신도 함께 가줄 수 있겠소? 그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대답했습니다. 네, 그러며 당신 곁에 있는 것이 바로 저의 소명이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제가 스물두 살이 되던 해에 결혼했습니다. 저의 첫 직업은 대학 강사였죠. 그리고 제가 서른세 살이 되었을 때 저는 목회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느꼈습니다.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이 있었던 다음 날 아침, 저는 아내에게 이 길을 지지해 줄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녀는 이번에도 네라고 대답해 주었습니다. 목회를 시작한 지 일 년쯤 되었을 때 저는 너무나 큰 낙심에 빠져 있었습니다. 어느 날 식탁에 앉아 두 손에 얼굴을 묻고 깊은 한숨을 내쉬고 있었죠. 그때 침실에 있던 아내를 향해 저는 진심을 담아 중얼거렸습니다.
아무래도 아프리카로 가야 할 것 같아. 그러자 다른 방에서 아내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조금의 머뭇거림도 없는 목소리였죠. 언제 짐을 싸면 되는지 말해줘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올바른 믿음의 동반자를 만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아내의 그 한마디는 제 안의 모든 무거운 짐을 덜어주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목회의 어려움을 함께 이겨냈습니다. 사 년이 지났을 때 교회 안에서 해외 선교에 대한 뜨거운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아내에게 제안했습니다. 여보, 선교에 관심 있는 교인들을 모두 우리 집으로 초대하면 어떨까? 거실이든 식당이든 다 내어주고 그들에게 선교의 비전을 심어주는 거야. 아내는 흔쾌히 좋아요. 그렇게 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금요일 밤의 모임에 무려 백 명의 사람들이 우리 집을 찾아왔습니다. 그 후 이십 년 동안 우리는 일 년에 두 번씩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을 우리 집으로 초대했습니다. 그들을 맞이하기 위해 거실 가구를 전부 위층 침실로 옮겨야 했습니다. 보통의 아내라면 자신의 집이 그렇게 번거롭게 사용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제 아내는 달랐습니다. 젊은이들에게 드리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아직 독신의 부르심을 받지 않았다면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당신의 미래 배우자가 혹은 현재의 배우자가 예수님을 위해 모든 것을 감내하고 세상 끝까지라도 함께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동역자가 되게 해달라고 말입니다. 둘째, 만약 제가 스물두 살로 돌아간다면 저는 제 젊은 아내의 손을 잡고 성경의 진리를 굳게 믿고 그 말씀을 가감없이 선포하며 성경적 원리에 따라 운영되는 살아있는 교회에 등록할 것입니다. 그리고 매주 주일 아침 단 한 번도 빠짐없이 아내와 함께 교회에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는 그 지역 교회의 사역에 온전히 헌신하며 그 믿음의 공동체가 우리를 돌보고 지켜주며 우리 안에 숨겨진 은사를 발견하도록 도와줄 것이라 믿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가 우리를 평생의 사역으로 이끌어주는 발판이 되기를 소망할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는 제가 스물두 살, 아내가 스물한 살 때 캘리포니아 패서디나에 있는 한 교회에 등록했습니다. 그곳에서 아내는 정신지체 성인들을 돕는 귀한 은사를 발견했고 저는 가르치는 은사를 발견했습니다.
첫 해에는 중학교 일 학년 남학생들을, 둘째 해에는 삼 학년 남학생들을, 그리고 셋째 해에는 청년부 주일학교를 가르치면서 말입니다. 그 교회 공동체는 저를 붙들어 주었고, 특히 글렌 도슨이라는 분은 삼 년 동안 저를 지켜보며 멘토가 되어주었습니다. 제가 삼 년간 독일로 유학을 떠났을 때도, 그리고 돌아와서도 저를 계속 지켜봐 주셨고, 칠 년 후 마침내 저는 그 교회에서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교회 공동체와의 관계는 그 가치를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이것이 두 번째 교훈입니다. 성경의 진리를 믿고 선포하는 건강한 교회를 찾으십시오. 그리고 그 교회에 등록하여 섬기십시오. 그곳에서 당신의 은사를 발견하고 공동체에 순종하며 책임감을 배우십시오. 그들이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발견하고 따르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셋째, 만약 제가 스물두 살로 돌아간다면 저는 신학교에 갈 것입니다. 그리고 삼 년에서 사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 속에 나타난 그리스도의 영광을 평생토록 풍성하게 발견하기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혹독하고 깊이 있는 헬라어와 히브리어 연구에 완전히 몰두할 것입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저를 어디에 두시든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성경이 가르치는 모든 것을 믿고 선포하겠다는 굳은 결심을 다질 것입니다. 저는 신학교에서 실용적인 과목들을 우선순위에 두지 않을 것입니다. 물론 그 과목들도 가치가 있지만 저는 제가 선택할 수 있는 모든 기회를 활용하여 성경주의 과목들을 더 깊이 파고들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일흔두 살이 되어 깨달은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대부분의 실용적인 기술들은 현장에서, 즉 교회에서 일하며 더 잘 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평생 동안 말씀을 풍성하게 읽어낼 수 있는 깊고 날카로운 주의 능력은 뛰어난 스승의 세심한 지도 아래 교실에서 치열하게 토론하고 배우는 과정을 통해 가장 잘 연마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에게 드리는 세 번째 교훈입니다. 신학교에 가든 가지 않든 가능한 한 성경으로 충만한 사람이 되십시오. 이미 세상을 떠난 위대한 신학자들부터 지금 살아있는 훌륭한 성경 교사들까지 그들의 통찰력 있는 가르침 아래 자신을 온전히 내어 맡기십시오. 넷째, 만약 제가 스물두 살로 돌아간다면 저는 남은 평생 매일 성경을 읽겠다고 결심할 것입니다. 밥을 먹는 것보다, 운동하는 것보다, 심지어 사랑하는 아내에게 입맞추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로 여길 것입니다.
제가 스물두 살이 된 후로 오늘까지 약만 팔천삼백사십 일이 지났습니다. 저는 제가 밥을 먹은 날보다 성경을 읽은 날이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텔레비전이나 영상을 본 날보다는 확실히 더 많을 겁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아내에게 입맞춘 날보다 성경을 읽은 날이 더 많다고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아내는 출장길에 늘 함께하지 않지만 제 성경은 언제나 언제나 제 곁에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스물두 살 때는 몰랐던 성경 읽기에 대한 몇 가지 중요한 사실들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만약 다시 스물두 살로 돌아간다면 저는 이렇게 결심할 것입니다. 나는 매일 성경을 읽겠다. 그리고 그저 막연하고 희미하게 아는 것에 만족하지 않겠다. 나는 그 안개를 뚫고 말씀 그 자체에 도달할 것이다. 나는 본문이 단어들을 뚫고 들어가 인간 저자와 하나님 저자의 의도에 이를 것이다. 나는 그 의도를 뚫고 들어가 단어와 문법과 논리 너머에 있는 실체, 즉 진리에 도달할 것이다. 나는 그 진리 속으로 파고들어 그것이 내 감정으로 경험되는 실체가 될 때까지 나아갈 것이다. 나는 그 감정적으로 경험된 실체를 뚫고 들어가 마침내 그것이 내 삶의 말과 행동이 되게 할 것이다. 나는 그 말과 행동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그 진리를 보고 나와 함께 성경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에 동참하게 할 것이다. 선교지에서 가장 빨리 드러나는 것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피상적인 만남입니다. 말씀과 의도, 실체와 경험을 꿰뚫어 삶의 행동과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으로 이어지지 않는 피상적인 성경 읽기는 미전도 종족 가운데 역사하는 거대한 악의 세력 앞에서 아무런 힘이 되지 못합니다. 당신은 살아남지 못할 것입니다. 네 번째 교훈입니다. 매일 예외 없이 평생 동안 성경을 읽으십시오. 시간이 있으면 읽겠다고 절대 말하지 마십시오. 당신에게 아침 식사할 시간이 있다면 성경 읽을 시간도 있는 것입니다. 차라리 아침 식사를 거르십시오. 성경 읽기 목록에 체크했다는 사실에서 오는 양심의 만족감에서 기쁨을 찾지 마십시오. 성경을 읽는 기쁨은 성경 안에서 만나는 살아있는 초자연적인 실체와의 만남과 교제 그 자체에서 찾아야 합니다. 다섯째, 만약 제가 스물두 살로 돌아간다면 저는 기독교적 기쁨주의자가 될 것입니다. 실제로 저는 그렇게 살았고 다시 돌아가도 그렇게 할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 안에서 더 큰 기쁨을 찾기 위해 노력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할까요? 바로 개인의 거룩함을 지키고 고통 속에서도 인내하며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저는 하나님 안에서 가장 큰 만족을 누릴 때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신다는 이 문장을 제 삶의 중심에 둘 것입니다. 이 문장을 굳게 믿고 제 삶 전체를 걸고 하나님 안에서 만족하는 삶을 살기 위해 스물네 시간 내내 분투할 것입니다. 이 귀한 성경에 담긴 하나님의 약속이 주는 달콤함을 맛봄으로써 저는 제 안에서 일어나는 교만과 자기의존, 정욕과 탐심, 그리고 두려움의 작은 떨림 하나까지도 모두 죽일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에 의지하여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더 우월한 기쁨으로 그 모든 죄를 이겨낼 것입니다. 만약 이 죄들이 죽지 않는다면 제 삶은 스물두 살부터 일흔두 살에 이르기까지 열매 없는 삶으로 점철될 것이고 다음 세상에서는 영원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스물두 살에 저는 깨달을 것입니다. 삶의 밝은 순간과 어두운 순간 모두를 통과하며 하나님 안에서 기쁨을 위해 싸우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거룩함과 열매 맺는 인내를 위한 제 삶의 핵심 사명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래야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세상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거룩함과 풍성한 삶의 열쇠입니다. 여러분에게 드리는 다섯 번째 교훈입니다. 세상이 추구하는 명예의 즐거움, 육체적 만족의 즐거움, 부의 즐거움, 안전과 안락함의 즐거움을 목표로 삼지 마십시오. 오직 모든 것을 만족시키는 하나님 안에서의 기쁨을 목표로 삼으십시오. 그 기쁨이 당신에게 겸손과 순결, 단순함과 더불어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꺼이 위험을 감수하고 희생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줄 것입니다. 마지막 여섯째, 만약 제가 스물두 살로 돌아간다면 저는 제가 내 자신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깊이 깨달을 것입니다. 나는 값으로 사신 바 되었고 내 몸과 영혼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소유이며 그분이 이 세상에서 기뻐하시는 어떤 방식으로든 그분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어야 한다는 것을 인정할 것입니다.
저는 스물두 살의 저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며 큰 소리로 반복해서 그분께 고백할 것입니다. 하나님, 당신의 기쁨을 위해 저를 마음껏 사용하소서. 저를 죽이셔도 좋고 고난을 주셔도 좋습니다. 저를 어디로 보내시든 당신은 저에게 어떤 잘못도 행하실 수 없습니다. 당신은 저에게 아무것도 빚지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언제든 어디서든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저는 그분의 것이며 그분의 처분에 맡겨져 있음을 고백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시편 스물다섯 편을 암송할 것입니다. 이 시편은 신학교 시절 저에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저는 시편 스물다섯 편을 외우고 그 귀한 구절들에 담긴 놀라운 인도의 약속을 굳게 신뢰할 것입니다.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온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심이여 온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여러분이 시편 스물다섯 편의 이 약속들을 믿는다면 당신의 인생을 어떻게 사용해야 할지 몰라 자신의 지혜에만 의존하며 방황하지 않아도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한 그분의 길을 친히 가르쳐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에게 드리는 마지막 교훈입니다. 시편 스물다섯 편을 암송하십시오. 그것을 당신 자신의 기도로 삼으십시오. 그리고 당신 자신을 온전히 하나님과 그분의 사명에 내어드리십시오. 그리고 그분을 신뢰하십시오. 만약 스물두 살로 돌아간다면 하고 싶은 일들은 훨씬 더 많지만 이십 분의 시간이 주어진다면 저는 이 여섯 가지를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결단과 소망이 샘솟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걷는 모든 걸음 위에 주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함께하기를, 그리하여 하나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리는 복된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경청해 주셔